우리 아들내미가 만든 샷건입니다. 샷건. 샷건은 산탄총이라고 하던데, 예, 요거죠. 어, 수수깡? 음, 수수깡으로 만든 겁니다. 예전에는 정말 수수깡으로 만들었었는데 요즘은 어, 이런 수수깡을 팝니다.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걸 파는데 퍼니타임 뭐 이런 수수깡, 이런 봉다리에든가 색깔별로 쭉 들었습니다. 이거 이제 가위로 잘라가지고 음, 핀이 같이 오거든요. 핀, 핀, 음. 핀을 탁탁, 핀을 어, 이렇게 이렇게 꼽아가지고 만든 총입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 안경 만들고 그랬었는데, 안경. 요즘은 인공, 인공 수수깡으로, 예, 총도 만들고, 안경은 못 만들 것 같아요. 예, 탄성이 없어가지고. 음, 예, 이상 끝!